저는 어린이들의 무임승차에 대한 평가.
음, 어르신 무임승차에 대한 정책평가. 네. 자, 다음은 어르신 무임승차, 지하철이겠죠.
네.
저는 버스도 어느 정도는 무임승차 했으면 좋겠-
어, 지하철도 그렇고 버스도, 버스도 그렇잖아요. 버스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그냥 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무임승차가 사실은 교통요금을 인상시키는 요인인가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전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령 그 여주시를 놓고 보자면 여주시뿐만이 아니죠. 여주시에서 이제는 어르신들이 대중교통 요구, 교통을 이용하는 거 이거를 사실은 지원한다기보다는 시민들 전체를 지원하는 측면이 있어요. 가령 전, 어, 승객이 많아서 흑자가 나는 노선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흑자가 나지 않은 오지 노선이 있거든요.
적자 노선도 있죠.
승객들이 많지 않은.
네.
근데 이 승객이 많지 않은데 그, 어, 시내버스가 운행을 해야 되니까 그 적자를 시에서 보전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국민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이제 이제 네, 국가가 제공하는 공공 서비스 영역이죠, 그것도.
그렇죠. 그렇게 다, 다 이 그 버스를 민간에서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공영버스 이거는 시에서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민간과 공영, 공적인 영역 부분이 결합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무임승차의 문제가 아니라 대중교통을 어떤 관점에서 정책을 수립할 것인가. 난 이렇게 생각이 좀 전환되어져야 할 것 같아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서 또는 선진국에서는요, 이 대중교통에 대한 정책을 기업의 사회적 역할 측면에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공공교통, 그러니까 공적 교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세금을 낸단 말이죠. 우리나라는 그 국가에서 세금을 그 걷어서 부담하기는 하지만 그것이 기업의 사회적 역할로 명시하지는 않고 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공공교통과 공공교통을 강화시키는 측면에서 이제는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역할을 강화시킨다든가 아니면 세금을 명확히 공공교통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집행한다는 것을 명확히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냥 체코 프라하에서는 십오 세 이하 어린이나 청소년 교통이 무료입니다.
네.
그리고 에스토니아 수도 탈린에서도 모든 시민에게 교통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체코가요? 음.
뭐 대표적으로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을 무료로 전환한 최초의 국가이기도 하고요. 또 말씀드리면 네, 무료예요.
아, 무료입니까? 전체적으로? 오.
네, 프랑스 덩케르크 같은 덩케르크, 칼레 같은 도시는 거기서 뭐 대중교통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유럽과 북미에서는 대중교통을 무료로 전환한 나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무료로 전환해 가는 게 약간 좀 트렌드처럼 느껴지네요.
그렇죠. 근데 우리도 내가 그래서 어르신들의 무임승차 논쟁이 나왔으니까 이제 대중교통을 국가의 책임 또는 지자체의 책임으로 명확히 해서 그를 무료로 전환시켜 나가는 정책을 이제는 세밀하게 검토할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일종의 국가 인프라잖아요. 인프라들은 국가가 지원해주고 그걸 세금으로 해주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래야지 이게 뭐랄까 소득의 재분배 효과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 그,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보자고 하면 저는 그 세, 세상이 또는 사회가 합리적으로 변화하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는 사회적 합의를 전제로 할 때 그 변화가 안정적이고 지속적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복지는 사회적 합의 이거를 거쳐서, 예, 사회적 논의와 합의를 거쳐서 변화됐다기보다는 권력자들에 의해서 시혜적으로 베푼 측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 문제도 내가 사회적 공론화시키고 합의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처럼 모든 우리 사회에서 지금 제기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공론화시켜서 그걸 합의로 만들어나가는 과정이 정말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 대중교통 무료화라는 게 이제 쉬운 건 아닐 겁니다만 이제 정책을 만들라 그러면 매우 복잡해지겠죠. 뭐 또 서울과 아니면 뭐 도시와 농촌의 차별에 대한 문제도 또 나올 수, 부각될 수도 있고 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공공요금은 최대한 전체적으로 국가가 국민들한테 이익을 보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기반으로 두고서 정책을 해나가야 된다고 보면 당연히 이제부터는 고, 고민해보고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어, 무료를 어떻게 진행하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본격적인 시대가 온 것 같긴 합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 스웨덴 같은 경우가 사람들은 세계에서 가장 부러워하는 복지국가, 뭐 스웨덴, 핀란드, 뭐 네덜란드, 뭐 룩셈부르크 이런 나라들을 부러워하는데 그 역사를 보지를 않아요.
네, 네,
가령 스웨덴 같은 경우가 오늘의 복지국가가 만들어지기까지 사십여 년의 세월이 걸렸거든요. 우리는 사실은 복지국가라면 걸음마 단계라고 제가 맨날 주장하는 게 시작된 지 십여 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렇죠.
아주 초보적인 단계인 거죠. 그래서
복지국가라는 단어 자체를 꺼낼 수 없는 때가 있었죠. 공, 저희 공산당이라고. 사회주의도. <laughs>
그렇죠. <laughs> 지금도 그러잖아요. 뭐, 뭐 복지 포퓰리즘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한 가지 예를 좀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를 말씀드리면 그 우리 의회에서 스웨덴을 그 의원 전수를 간 적이 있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복지기관을 방문해서 지금 우리로 따지자면 어르신들 요양원, 경로당, 아, 뭐 요양원이겠죠.
네.
이런 기관을 방문했어요.
네.
그랬더니 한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일이 되게 힘든데 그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종사자들이죠.
네.
일하는 사람들의 이직률이 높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거기서 답변이 여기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이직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랬더니 궁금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힘든 일인데 이직률이 없습니까? 여기서 일하는 사람 얼마나 받습니까? 초봉이.
네.
그랬더니 거기서 여기는 학력에 관계없이 처음 뭐 들어오는 사람은 월 삼백오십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이러니까 벌어진 입을 못 다물더라고요. <laughs>
삼백오십, 참, 우리나라 요양원에서 일하는 거 삼백오십 준다 그러면 엄청 많이 지원할 것 같은데요.
기가 막힌 거죠. 그럼요. 지금 그 요양보호사들이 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덟 시간 이상 노동해, 노동해도 월 이백만 원 받아가기가 되게 버거운 상태거든요.
거의 최저임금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야, 삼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정말 경악할 정도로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높죠.
거긴 그리고 최저임금 자체도 또 높죠. 네.
어, 미국 같은 경우가 뭐 최저임금이 지금 만 오천 원인가 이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만 오천 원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만 원도 안 돼가지고 뭐 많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사고들이 사실은 어, 단편적으로 다른 나라를 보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나라도 복지 제도 또는 복지, 그다음에 그 예산 이런 거에 대해서 철저히 그 공론화 시켜가지고 논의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드는 게, 어, 사람들한테 제가 이런 질문을 던져요.
음.
그 스웨덴, 핀란드 이런 나라 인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러면 다 몰라요. 서 대표님, 저 핀란드, 아니 스웨덴 인구 얼마예요?
스웨덴 인구가 한 이천만? 천만? 거의 이 정도 되나요?
<laughs> 저봐, 저봐. <laughs> 스웨덴 땅덩어리가요, 우리나라 면적의 세 배 정도 돼요.
모르겠는데요. 예, 엄청 크죠, 우리나라보다. 남한 면적의 세 배입니까?
스웨덴 인구가
아니면 대한민국의 세 배입니까?
대한민국의 세 배인가 그럴 거예요.
남북한 합쳐서 면적의 세 배일 거예요, 아마.
네, 예, 되게 넓어요.
네.
어쨌든 뭐 두 배, 두세 배 되는 나라잖아요. 근데 인구가 구백팔십만 명이에요.
음, 천만도 안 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천만 비슷하게 맞췄잖아요.
예.
네.
이천만이라 그랬잖아요.
천만, 이천만 했다가 네.
<laughs> 예. 근데 스웨덴 예산이, 우리나라가 지금 예산이 육백칠 조인가 그러잖아요. 근데 스웨덴 예산이 우리의 두 배가 훨씬 넘어요.
세금이 많다는 얘기죠.
우리는 오천이백만 원, 이백만 원에 육백칠 조인데 거긴 천만도 안 되는 게 우리 예산의 두 배가 넘는다니까요.
네.
또 하나 더 들자면 핀란드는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네네.
스웨덴하고 비슷한 면적이거든요. 핀란드 인구는 얼마일까요?
더, 더 적을 것 같은데.
오백오십만.
음, 우리나라 십분의 일이네요.
그렇죠. 그래도 거기도 예산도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근데 제가 예산 많은 것도 있지만 거기는 복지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복지가 삶이야. 그래서 예산 편성을 보면 예산의 거의 대부분이 복지 예산으로 집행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우리는 겨우 육백칠 조에서 복지 예산이 이십삼 퍼센트인가 그거밖에 안 되는데 뭐 복지 포퓰리즘이, 포퓰리즘이니 복지 망국론 뭐 이런 거 들이대는 그 정신머리 없는 정치인들 보면 정말 열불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민영화나 뭐 저기 자유시장 경제를 강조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싫어하는 나라죠.
그런 거죠.
네.
지금 아까 그래서 그 민영화의 전제, 아니, 전조로 이렇게 그 인상하고 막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철저히 막아야 되는 거고, 특히 전기, 가스, 대중교통, 국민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는 민영화가 돼서도 안 되고, 그리고 그 부담을, 운영의 부담을 시민들에게 전가하는 것 자체도 저는 철저히 맞고 국가의 역할을 더 강화시켜야 한다는 거죠.
거기 하나 더 있죠. 의료. 네, 하나 더 있잖아요. 의료,
그렇죠. 의료까지. 교육도 그렇죠. 응? 그러니까 국민들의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는 민영화를 막는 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국민들의 안정적이고 정말 행복한 삶을 위해서 정책을 전환시킬 시점이 됐다.
교육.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뭐 전기, 가스, 대중교통요금, 저, 그다음에 의료, 그다음 교육, 이게 만약에 완벽하게 국가가 책임을 져준다라는 인식이 딱 있으면 바로 다음이 뭐냐?
의료, 교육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당연하죠.
네. 지금 이게 비싸지니까 어이구 애들 낳아도 되나 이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네.
네.
아니 제가 한, 한 달 전이에요.
네.
손자를 낳고 봤거든요.
혼자. 네네.
어, 되게 기뻐요. 아들이 이제는 아들을 낳았으니까.
네.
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예쁜 아이들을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낳아서. 근데 정부에서는 출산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뭐 세계 최저 출산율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조건을 전혀 만들어내고 있지 못하고 겨우 뭐 낳으면 몇백만 원 주니 몇천만 원 주니 뭐, 뭐 혜택 주니 겨우 이, 이거에 머물러 있는 게 우리나라 복지 수준인 거죠.
그 이제 출산율을 올리는 방법은 딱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 그, 사, 그 정신적 배경 아닙니다. 정치적 배경? 하여튼 사상적 배경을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태어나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굶어 죽을 걱정은 없다. 그다음에 교육받을 걱정은 없다. 교육에 대한 걱정 이래야 출산율이 올라갈 것 같아요. 당장 뭐 태어나면 얼마 준다.
그런 거죠.
이래 이래가지고 이게 출산하고 싶은 마음 생기겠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이를
웬만하면 국- 내가 낳기만 하면 국가가 알아서 책임져 준다. 이 생각이 딱 머릿속에 박혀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내가 아이를 낳았을 때 이 아이를 키우는데 정말 걱정이 없고 이 아이도 행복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낳는 거죠. 지금같이 치열한 경쟁과 사실은 부모들의 의, 능력에 의해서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낳으라고 강요를 해도 뭐 종족이 소멸된다고 아무리 주장을 해도 안 낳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종족 소멸은 나한테부터 오는 게 아니죠.
내가 불행한데 어떻게 아이를 낳아? 그럼요. 아, 참 답답한 나라죠.
에휴, 하여튼 답답합니다.
음, 그래 저기 서, 어, 아직 사 년 남았죠요.
사 년 남았나요, 아직도? 아, 짜증난다. 네.
저 서 대표님, 어, 서 대표님 마지막 전에 뭐 편집을 하셔도 좋고 저 구, 국토교통부 장관 시켜주면 나 한 달 만에 주택가격 잡을 수 있는데 한번 시켜줄래요?
마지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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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럴 만한 권한이 있으면은 제가 의원님 말고 다른 사람 시킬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너 여담이지만 주택정책도 보면 국민적 관-, 관점, 서민적 관점에서 정책이 수립되지 않잖아요.
네. 네. 아니, 당연하죠.
그러니까 맨날 저 모양인 거거든.
저는 이제 간단하게 그런, 간단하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파트값 올린 게 아이고.
우리 서민들은 수억짜리 아파트 살 능력도 없고 거기에 그 목매달아 가지고 평생 그 대출금 갚아나기 위해서 허덕거리는 것도 원치 않고, 그렇다고 한다면 스웨덴 같은 경우가 그 임대주택 비율이 거의 오십일 퍼센트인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
자가주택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고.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서민들이 원하는 장기 공공 임대주택, 그것도 좀 질이 좋은 이거를 필요한 곳곳에 공급하면 저렇게 난리칠 필요가 전혀 없지요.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아파트 건설이 상당 부분이 민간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거죠. 그리고 민간이 여태까지 수조 수천억을 폭리를 취하게 만들어줬던 거 아니에요.
이재명 시장이 그거를 아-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애썼는데 오히려 어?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있으니 나쁜 놈들 같아.
도둑놈인 것처럼. 예.
이런.
그래, 마지막 하죠.
자, 마지막 국민, 특히 서민의 행복한 삶, 복지적 삶을 위해 국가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음, 사실은 이거는 제가 맨 처음에 말씀을 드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가 인식도 바뀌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옛날에 그랬잖아요. 당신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라.
개발도상국의 생각이죠, 그거는.
어, 근데 이제는 뭐라 하냐면, 이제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국가와 사회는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 거냐. 그래서 이제 국가와 사회에 우리가 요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행복 추구권이라는 개념이죠.
그렇죠. 아까 이제 대중교통도 마찬가지로 이동권이잖아요.
네.
이동권, 행복추구권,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요구해서 세상의 변화를 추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정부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죠. 나 지금 행복하지 않다. 국가가 나 빨리 좀 행복하게 좀 해줘.
어,
이게 당연한 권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요. 맞아요. 그렇게 이제 사고가 점점점 그렇게 변화될 때, 어, 우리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복지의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교통 등등에 어, 나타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 사회적 공론화와 그 논의, 그리고서 그거에 대한 합의를 이끌어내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풀뿌리 민주주의를 성장시켜 나가는 과정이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이 어, 그거를 공론화시켜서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그거를 제도화시키는 게 우리의 역할 아닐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은데 이런 상태에서 자꾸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짜증나.
<laughs> 저는 그 콘크리트 지지층이죠. 어느 양 진영이 마찬가지인데, 사실은 그 무조건적인 지지 이게 아니라 이제는 내 이해와 관련된 지지로 사고를 좀 전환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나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데 무조건 지지하는 난 이 형태 행태가 저희 우리나라의 저기 초라한 그 현실인 거죠.
안타깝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